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4장 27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4장 27절 말씀입니다. 본문이 짧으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어떤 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또 다니엘이야? 네, 또 다니엘입니다. 네, 다만 제 설교가 상당히 짧다는데 위안을 받으시고요. 예, 동시에 집중하지 않으시면 훅 지나간다라는 거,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한번 인사합시다. 집중합시다. 네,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여러분들이 이제 담임 목사님의 그 다니엘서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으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나무가 베어지는 꿈을 꾸고 그것에 관하여 이 다니엘이 해석과 대처 방법에 대한 대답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생각해 봐야 되는 몇 가지 시대적인 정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의 정책입니다. 제가 미국에 왔을 때 저희 이제 그 영어 선생님이 미국이 민족성을 사라지게 만드는 용광로냐 아니면 민족적 색채를 그대로 지닐 수 있도록 하는 비빔밥이라고 생각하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바벨론은 혼합 정책을 사용을 했습니다. 바벨론의 정책 스타일은 비빔밥 스타일의 혼합이 아니라 이 용광로 스타일의 합성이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과 이 다른 지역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의 문화를 섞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포로된 자들은 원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지역색과 문화를 잊어버리거나 잊어버리도록 강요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정체성에 혼돈을 가져옵니다. 마치 일본이 식민지 시대에 우리나라를 문화통치라는 이름으로 일본 말을 사용하게 하고 일본식 이름으로 바꾸게 하는 것하고 비슷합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더 철저하게 한 것은 그들이 원래 살던 지역에서 알지 못하는 지역으로 모두 다 이주를 시켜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화가 번성하던 그들의 도시들은 다 파괴하고 불살라 버렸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보고 싶은 시대적인 정황은요, 이 바벨론의 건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많은 신상들과 바벨론 성을 건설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을 점령하러 올라올 당시에도 많은 신상과 신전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관련된 거대한 신상에 관한 이야기도 성경에 나옵니다. 또 우리는 화려하면서도 견고한 왕궁과 바벨론의 성벽의 존재를 고고학적인 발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화려한 토목의 현장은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들의 피, 땀으로 채워졌습니다. 성경에 이런 무리한 토목 끝에 백성의 반란이 일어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 때의 대규모 성전과 왕궁의 공사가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 아들인 르호보암 때에 폭동이 일어나서 나라가 두 개로 갈린 예입니다. 그때 르호보암 왕은 백성들의 아픔을 감싸주지 못했기 때문에 열 지파를 잃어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두 가지 배경을 생각해 보면 이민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어려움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언어가 설고 문화가 다른 이곳에서 때로는 허리 한번 제대로 펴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첫 번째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다니엘의 뛰어난 점입니다. 다니엘의 뛰어난 점은 포로된 자들의 마음을 살핀 것에 있습니다. 포로된 자들의 마음을 살핀 것. 이방인으로서 다니엘과 그 외에 많은 포로들이 겪어야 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아쉬움과 고충, 그리고 날마다 주어지는 고된 노역들, 이것이 주는 아픔을 다니엘은 모른 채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4장 27절에 등장하는 가난한 자, 저 가난한 자를 포로되어서 잡혀온 자다라는 것에 동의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한 다니엘의 대답은 그가 높은 지위를 누리면서 편안하게 지냈다기보다는 포로된 자들의 마음을 끊임없이 살피고 어떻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다니엘이 뛰어난 것은 그가 단순히 남들보다 똑똑했음이 아닙니다. 자녀들을 공부시키기에는 바쁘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삶을 돌아보도록 가르치는 부모는 많지 않습니다. 좋은 학교를 나온다고 돈 잘 벌고 편안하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흘리는 땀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되어버린다면 여러분들이 어렵게 살아왔던 시절을 부정하는, 나아가서 부모조차도 부끄럽게 여기는 사람들이 된다면 여러분의 기분은 어떨까요? 또한 다니엘은 절대 왕권 하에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용기가 나올 수 있었던 건가? 성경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보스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힘이 길러지지 않아서 반응을 보일 수 없는 인생이 부모의 인생이었다면 너무 개인과 스스로의 힘을 강조한 나머지 순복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인생이 자식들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자녀들도 경제력에 의한 차별과 인간의 존엄성 말살, 사회의 부조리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인종차별이 무엇인지를 피부로 느끼고 있고요. 성적인 학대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바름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기준에 따라 소리를 내는 일이 우리 안에 또 우리의 자녀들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따르십시오. 우리 한번 말씀 마태복음 10장 28절 한 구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이 자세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자세, 조금 삶이 나아졌다고 나는 저들과 다른 클래스를 살아가고 있다고 착각하는 삶이 아니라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위로하며 사는 삶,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도울 것인가를 고민하고 실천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모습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다니엘이 던진 대답의 독특함입니다. 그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어려움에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일 텐데 다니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느부갓네살을 낮추기 위해서 계획하신 뜻을 꿈으로 보여주셨을 때 그 꿈을 해석하면서 다니엘이 던진 해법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나오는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이 던진 말의 독특성은 구약시대의 다른 선지자들의 말과도 유사합니다. 구약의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정의를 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에게 의를 행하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신실한 자세를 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같이 눈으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모스의 경우입니다. 아모스는 5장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미가서 6장 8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박국 1장 4절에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말라기 2장 17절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따라서 다니엘이 던진 4장 27절의 답은 그도 선지자들과 동일한 생각과 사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선지자들이 지니고 있는 그 독특한 사상은 무엇일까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다. 선민의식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다른 하나는 선택받은 지위가 믿음이 아닌 율법을 따르는 행위로서 얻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나님이 주시는 독특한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구원에 들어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들이 율법을 따른다고 하더라도 거의 정말 드물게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다니엘이 이야기하는 이 시기는 선민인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조차 버림받은 그런 시기입니다. 자신들은 버림받지 않고 자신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바벨론이 쳐들어오면서 그들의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그들의 자존심이 땅에 무너지고 이제는 우리조차도 구원받지 못했는데 다른 이방 민족들이야 구원을 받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시기가 이 시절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다니엘의 대답은 느부갓네살 왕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인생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서 배제될 이방 사람으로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자신의 윗사람임은 확실하지만 그 당시 유대인의 사고로는 이방인이기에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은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이십니까? 네, 나는 미국인이다. 이러실 수 있겠죠. 여러분도 이방인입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 보자면 여러분들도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너네가 아무리 해봐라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우리였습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다니엘은 가지지 못했는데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뛰어나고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연민을 다른 선지자들과 같이 보여주었던 다니엘이 가지지 못한 것은 이방인에게까지 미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사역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가 뛰어났지만 복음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 전체의 죄를 대신 지게 했습니다. 만약 그분의 계획 가운데 유대인만 있었다면 한국 사람들은 구원의 맛도 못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방 민족에게도 구원의 손길을 뻗으셨습니다. 사도행전에 지속적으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있고, 그로 인해서 성령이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안에서 이방인들의 대표가 되는 헬라인들이 어느 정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부흥이라고 기록되는 영국 웨일즈의 부흥이 있었고, 한국인에게도 너무나도 유명한 1907년 평양에서 평양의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리고 그의 역사가 이방인들에게도 넘어갔다, 이방인들에게도 이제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다니엘은 이방인이 구원을 받을 것이란 개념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출현해도 바벨론 사람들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달린 그 십자가가 날 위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렸다는 사실을, 그리고 오늘도 그 복음이 끈질기게 전달되어야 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다니엘처럼 총명하지도 않습니다. 다니엘처럼 높은 지위에 있지도 않습니다. 여기 혹시 총리가 계시나요? 네, 안 계시죠? 네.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왕을 대면하여 보지도 못했습니다. 혹시 오바마 대통령과 점심 식사하신 분 계십니까? 저녁도 괜찮습니다. 네. 다니엘과 같이 하루 3번 규칙적으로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이제는 하나님의 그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전해 주시고 있고, 그 심판이 오기까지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것들을 끊임없이 참고 인내하고 계신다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걸 여러분들의 가슴 가운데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혜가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바라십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설교를 맺으려고 합니다. 다큐 영화 중에 A Force More Powerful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미국에서 실존했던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의 이름은 제임스 로슨입니다. 그는 메소디스트 교단의 목사로 오하이오 출신입니다. 내시빌에서 처음 비폭력 저항 운동에 대한 강의를 열었고 실제 학교 식당에서 이 운동을 벌려서 지역 사회를 놀라게 했던 인물입니다. 당시 식당들은 유색인종들에게 식사를 서빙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식당에 들어가서 조용히 앉아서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책을 보기도 하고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때 식당 매니저가 가게의 문을 닫았고 이러한 일들이 지속되면서 결국 학교 당국과 시는 어쩔 수 없이 차별 금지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우리 같은 황인종도 들어갈 수 있고 또 흑인들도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제임스 로슨을 잘 모릅니다. 반면 여러분, 마틴 루터 킹이 누군지 아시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 예, 흑인의 인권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 목사고 인권운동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슷한 일을 한 사람인데 한 사람은 잘 알려져 있고 한 사람은 이름조차 생소합니다. 우리가 다 다니엘이겠습니까? 우리가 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이겠습니까? 그러나 역사는 제임스 로슨 같은 사람을 통해서 움직여 왔습니다. 세상은 기억하지 못하는 작은 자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면 그것으로 기쁘지 않겠습니까? 스스로 다니엘이 되려 하지 마십시오. 일단 16살이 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서원하시고요. 또 총리가 되는 그 길도 뚫고 나가셔야 합니다. 예, 이게 개그인데 이게 안 웃으시네요. 그죠? 다만 다니엘의 지혜를 배우십시오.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는 눈을 기르시고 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다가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이방인에게 올 수 없다고 생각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아 누렸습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역사에 잊혀질지언정 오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면 그것으로 족하지 않겠습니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 아래서 우리가 믿는 복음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제가 먼저 좀 기도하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니엘과 같은 눈을 허락해 주십시오. 정말 아픈 사람, 가난하고 힘겨운 사람, 어려워하는 사람을 먼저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기에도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도 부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니엘은 갖지 못한 그 복음을 우리 앞에 눈으로 보여주셨고 역사로 증명하셨으며 하나님, 이제 우리가 그 복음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의 감격이 우리의 가슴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동일하게 그 은혜를 그저 내가 느끼는 느낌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의 현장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